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자메이카 대 멕시코. 어디로 보낼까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스루 패스. 멕시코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아!
골! 멋지게 들어갑니다. 그대로 넣어버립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멕시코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끊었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전방으로 긴 패스. 뒷공간으로 열렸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크로스 갑니다. 머리로!
아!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멕시코 볼을 되찾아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발밑으로 자 갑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멕시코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멕시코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끊었습니다. 멕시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코너킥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스루 패스. 전방으로 길게. 자, 카운터 시도. 연결이 안 되는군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슈팅! 골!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자메이카 한 점 차로 따라 붙습니다. 찔러줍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자, 오른쪽 봤어요. 끊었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키퍼 길게 찹니다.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멕시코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슈팅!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뒷공간으로. 자, 그 머리에 맞췄어요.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멕시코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멕시코로서는 계획대로 경기.
슛! 골! 한 골 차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자메이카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후반 이른 시간대 득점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이 경기 승자 누가 될지는 다시 미국으로 빠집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스루 패스. 슛! 선방입니다. 다시 한번 슛! 골!
이걸로 동점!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자메이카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찔러주는데요.
와! 때립니다. 골! 키퍼와의 1대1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결정적인 상황이 되면 부담감 때문에 실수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 이런 1대1 상황에서는 키퍼 움직임을 보고 어디로 찰지 차분하게 결정해야 하는데 잘 처리했네요.
멕시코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자, 몸을 던지는 수비. 줄 곳을 찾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줍니다. 멕시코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중앙으로 헤딩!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주위를 살핍니다. 슛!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기 위해 사라집니다.
결정적인 선방이 나왔습니다. 들어갔더라면 경기가 원점으로 돌아갈 뻔했는데요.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받을 수 있을지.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띄워서 주는데요. 던지기. 자메이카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던지기입니다. 스로인 끊었습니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뒷공간으로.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역습입니다. 벗겨냅니다. 슛! 오바가 계속 몰아붙입니다. 골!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흘러나온 볼을 염두에 둔 위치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수비 라인에 걸리지 않으면서 제대로 밀어넣습니다.
멕시코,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시간대의 두 골차는 큽니다. 이제부터는 팀 전체가 시간을 여유 있게 쓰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